안녕하세요, 물박사입니다. 현대사회에서 경제가 원활하게 돌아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물류입니다. 만약 어떤 이유에 의해서 물류 대란이 일어난다면 경제 시스템은 마비될 것입니다. 인체에 있어서도 물류와 비슷한 생리활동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혈액순환입니다. 혈액순환이 잘 되고 있다는 것은 건강이 잘 유지되고 있다는 것이고, 혈액순환이 안 되는 사람들은 건강을 잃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건강하게 살고 싶다면 혈액순환이 잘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병원에 가면 반드시 하는 것이 혈압 측정입니다. 혈압은 혈액순환과 밀접하게 관련이 됩니다. 그래서 의사들은 혈압이 안정적인 범위에 있으면 혈액순환이 잘 되고 있다고 짐작을 합니다. 하지만 혈압 이외에도 많은 신호들이 혈액순환이 잘 되고 있는지 아닌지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이렇게 우리가 혈액순환에 관련된 많은 신호를 알고 있어도 혈액순환을 잘 시킬 수 있는 방법을 알지 못한다면 아무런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혈액순환이 어떤 생리적인 과정을 통하여서 이루어지는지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생리학적으로 혈액순환에 관여하는 시스템을 순환계라고 말합니다. 일반적으로 알려진 순환계는 크게 세 가지로 구성됩니다. 그것은 심장, 혈관, 혈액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혈액순환이 잘 되기 위해서는 심장과 혈관이 매우 건강해야 합니다. 그리고 혈액을 잘 관리해야 됩니다. 심장과 혈관, 혈액을 건강하게 관리할 때 가장 중요한 물질이 소금입니다. 우리가 심장을 옛말로 염통이라고 말합니다. 염통은 말 그대로 소금통이라는 뜻입니다. 심장은 어떤 조직보다도 소금이 풍부한 조직입니다. 소금은 암세포를 죽이는 가장 중요한 물질입니다. 소금이 많이 함유된 심장에는 그래서 암이 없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심장을 건강하게 관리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소금을 잘 먹어야 합니다. 심장의 박동이 이상한 많은 병들이 소금 부족과 밀접하게 관련된다는 것이죠. 혈관 건강에도 소금이 매우 중요합니다. 혈관에서 흘러가는 혈액은 일정한 점도와 일정한 양을 유지할 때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혈관 건강에 중요한 것이 혈액의 점도와 혈액의 양입니다. 그런데 혈액 속에 있는 소금은 삼투압을 유지하기 위하여 수분을 보유하게 합니다. 즉 혈액 속에는 나트륨만큼만 수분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혈액 속에 소금을 적정량 보유하게 되면 혈액의 점도와 혈액량이 건강하게 유지됩니다. 이것은 동맥경화와 같은 병을 예방하고 혈관 건강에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혈액을 건강하게 관리하는 것도 소금이 절대적입니다. 혈액은 혈구와 같은 고형물질과 혈장과 같은 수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혈액 고형물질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적혈구는 지방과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소금은 소화와 흡수의 핵심 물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혈액 중에 있는 고형물을 잘 생성하기 위해서는 소금도 충분히 섭취해야 하는 것입니다. 당연히 혈구의 주요 구성분인 지방과 단백질의 공급원인 육류도 충분히 섭취해야 할 것이고요. 소금은 혈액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혈장의 구성 성분으로 매우 중요합니다. 혈액 속에 있는 수분의 염도는 약 0.9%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금을 충분히 섭취해야지만 혈장도 풍부해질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혈장은 혈액 흐름의 핵심 물질이 됩니다. 여러분들 중에 혈액순환이 잘 되고 있지 않다면 반드시 소금 섭취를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아주 드물게는 소금 과잉 섭취에 의해서 혈액순환이 방해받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소금 결핍 때문에 혈액순환이 방해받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대부분은 혈액순환을 증진시키기 위하여 반드시 소금을 더 섭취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몸에는 직접적으로 순환계는 아니지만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는 대표적인 조직이 있습니다. 이러한 순환계를 물박사는 보조순환계라고 설명합니다. 보조순환계는 골격근과 복식호흡을 담당하는 복근과 횡격막입니다. 인체의 대부분의 골격근은 엉덩이를 비롯한 하체 근육에 있습니다. 그래서 엉덩이부터 발까지의 하체를 제2의 심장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골격근육은 심장과 같이 자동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의지를 갖고 적당하게 움직여줘야 합니다. 특별히 하체 근육은 제2의 심장이라고 말할 정도로 중요하기 때문에 자주 움직여줘야 합니다. 물박사가 걷기를 강조하는 이유입니다.
1분에 약 60보를 걷는다면 심장이 안정적으로 뛰는 것과 같은 조건이 됩니다. 이러한 걷기는 진짜 심장의 부담을 줄이는 매우 중요한 방법이 됩니다. 제2의 심장이 중요한 것은 하체로 내려가는 피는 심장의 박동으로 쉽게 위로 올라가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다리와 엉덩이 근육이 수축 이완하게 되면 하체에 몰렸던 피를 위로 올려 보내게 됩니다. 다리를 움직이는 만큼 혈액순환이 잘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다리를 움직인다고 걷기와 달리 뛰기를 하는 것은 오히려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2의 심장을 안정적으로 건강하게 유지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걷기라는 사실입니다. 걷기에 의해서 하체에 있는 혈액은 허리 부근까지 올라오게 됩니다. 이렇게 올라온 정맥혈액은 심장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이때 복식호흡을 하게 되면 복부에 있는 혈액이 심장으로 원활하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복식호흡은 복근과 횡격막을 움직여 복부에 압력을 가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물박사는 복식호흡을 제3의 심장이라고도 말합니다. 혈액순환에 영향을 주는 보이지 않는 순환계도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자율신경계입니다. 자율신경계는 감정과 밀접하게 관련되는 조직입니다. 자율신경계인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에 감자가 들어간 이유일 것입니다. 특별히 자율신경계의 극도의 흥분을 유발하는 분노는 혈압 상승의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가 됩니다. 여러분들이 평소 감정을 잘 조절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물박사는 자율신경계의 흥분에 따른 혈압 상승을 예방하기 위하여서 희노애락의 크기를 최소화시키려고 노력합니다. 그래서 기쁘고 즐겁다고 크게 좋아하지도 않고 슬프고 화난다고 크게 실망하거나 낙심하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희노애락 대신에 사랑하는 마음과 감사하는 마음을 채웁니다. 이렇게 사랑하는 마음과 감사하는 마음은 심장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혈액순환을 증진시키는 가장 큰 원동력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박사는 사랑과 감사를 제4의 심장이라고 설명하기도 합니다. 오늘 영상은 순환계에 대해서 설명하였습니다.
순환계에 중요한 것은 소금과 그리고 걷기, 호흡, 그리고 사랑과 감사하는 마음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러한 것들을 잘 관리하고 있다면 혈압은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혈압이 조금 높아도 조금 낮아도 혈액순환이 잘 되고 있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아무쪼록 이 영상을 시청하신 모든 분들이 혈액순환이 잘 되어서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하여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은 혈압 수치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할까 합니다. 다음 영상도 여러분들이 기대하기 바랍니다. 이상 물박사였습니다.